예, 안녕하세요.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예, 이번 시간은 어, 백사십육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은 염소 사업 관련 개인 의견을 말씀드리겠는데, 뭐 Opinions on Goat Business Number one forty-six. 예, 내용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어, 최근에 이제 포드 솔루션이라고 우리 저희 유튜브에서 모닝가님께서 뭐 청보리 관련된 내용을 얘기해 가지고 어, 그걸 검토를 하다 보니까 어, 다시 한번 검증하는 제 개인 농장 검증하는 차원에서 조사료, 주로 이제 건초인데 수입 건초인데 조사료하고 배합사료 급비를 어, 얼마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그 비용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농장 수익이 타당성이 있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검증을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일단 현재 제가 염소를 키우고 있는 것은 이전에는 뭐 풀을 베어다가 먹여도 보고 어, 공장에 어, 농, 농업 부산물도 갖다 먹이기도 해가지고 많은 사료비를 절감하기는 했었는데, 문제는 염소 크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러다가 또 제가 개인적으로 어, 염소 고기하고 엑기스 유통을 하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가 않아 가지고 수입 건초하고 배합 사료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을 하고 방목은 뭐 일부 보충적으로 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왔는데, 그래서 이제 염소 농장 사육 손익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개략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검증을 해봤습니다. 이게 일종의 보면 간단한 농장에 대한 어떤 사업성 검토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염소의 사료양, 사료를 주는 급이, 급이한다는 말은 준다는 의미니까 사료 급이하는 양은 염소 체중의 사, 사 퍼센트, 요게 좀 삼 내지 사 퍼센트인데 일단 맥시멈으로 보고 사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고, 그 다음에 번식 모축, 번식하는 암컷의 평균 두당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을 평균 표준으로 일단 하고, 그 다음에 건초와 배합 사료 구성비는 어, 번식인 경우에 건초 칠, 배합 사료 삼으로 하고, 건초를 좀 많이 주고, 비육인 경우에는 오 대 오, 건초하고 사료를 오 대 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물론 현재는 제가 뭐 비육에 뭐 별도 특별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니고 거의 번식 위주지만은 그래도 오 대 오 정도로 주고 있는데, 앞으로 구성비는 조금 조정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돼서 그렇게 기준을 잡고, 그 다음에 사육두수 최소 전업농의 최소 모델을 제가 이, 이전에도 어, 누차에 걸쳐 말씀을 드렸는데, 사육두수는 번식인 모축, 어, 암컷 종자, 암컷 종자 백이십 두고, 월 백이십 두는 연간, 어, 새끼를 낳아가지고 키우는 양, 뭐 폐사율을 감안해가지고 일 년에 두 마리를 키워낸다라고 보고, 월 평균 이십 두, 그랬을 경우에 월 평균 이십 두를 출하하고, 어, 연간 이백사십 두를, 어, 자축, 육성축, 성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수컷 종자는 다섯 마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총 삼백육십오 마리, 우리나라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듯이 삼백오십, 삼백육십오 마리를 기준으로 하는 모델을 일단 제가 제 나름대로 제 기준을 모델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축 암컷하고 수컷 종모의 사료 구성은 건초와 배합사료, 뭐 수컷 종모 다섯 마리는 모축 암컷 백이십 마리와 동시에 같이 사육하기 때문에, 어, 건초 배합사료 구성은 칠 대 삼으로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사십 킬로그램 평균으로 해가지고 사 퍼센트를 하면은 일, 일 점 육 킬로그램을 먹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건초를 칠십 퍼센트를 먹는다고 계산을 하면은 건초, 이 수입 건초입니다. 일 점 일이 킬로그램을 먹고, 그걸 만약에 생초로 공급을 한다면은 일 점 일이 킬로그램 곱하기 네 배 정도를 봐야만이, 어, 이게 그러니까 될 것 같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생초를 배다 먹이면은 한 마리당 사 점 사팔 킬로그램을 하루에 먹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건초는 가격이 현재, 어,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그 제가 김해시 한우협회 지회에 가서 이제 가지고 오는데 킬로그램당 삼백이십 원이고 물론 부가세는 없습니다. 이게 삼백이십 원 곱하기 일 점 일이 킬로그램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을 하면은 연간 먹는 건초 가격이 십삼만 팔백십육 원이고요. 월 만 구백일 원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합사료 이제 삼십 퍼센트는 영 점 사팔 킬로그램인데 이게 사백팔십 그램이고, 어, 전체 사료 일 점 육 킬로그램, 어, 그러니까 급이량 일 점 육 킬로그램의 삼십 퍼센트이며, 현재 저는 삼백칠십삼 원을 적어놨는데 이건 부가세 별도 금액이고, 번식용 한우, 한우 펠렛이 아니고, 어, 가루를 지금 먹이고 있는데 그게 삼백칠십삼 원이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먹이는 걸로 계산을 하면은 육만 오천삼백오십 원입니다. 그럼 월 오천사백사십육 원이고요. 그러면은 연간으로 가면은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십구만 육천백육십육 원이고 월 만 육천삼백사십칠 원입니다. 이게 이제 평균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조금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고, 월 만 육천삼백사십칠 원이 사료비 가격으로 들어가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한 마리를 해갖고 백이십오 마리니까 암컷 종자 백이십 마리, 수컷 종자 다섯 마리 하면은 백이십오 마리에다가 월 한 마리당 만 육천삼백사십칠 원이 들어가니까 월 하면은 이백사만 삼천삼백칠십오 원이 되고 십이 개월 하면은 이천사백오십이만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연간. 자, 그랬을 경우에 여기서 이제 건초는 한 육십육 점 칠 퍼센트 금액이, 왜냐하면 건초 가격이 약간 싸기 때문에 단가가 천육백삼십오만 이천 원이 되고, 배합사료는 팔백십육만 팔천칠백오십 원, 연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얘네들이, 어, 난 새끼, 그 다음에 키우는 육성축, 그 다음에 성축, 그 비율을 해갖고 주로 대부분 고기로 내고, 그 중에서 암컷은 괜찮은 것은 다시 모축으로 올리고, 모축 기존의 백이십 두에서 도태할 만한 것은, 어, 교체되는 비율로 해가지고, 어, 계속 교체를 해 나가는 걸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축, 육성축, 성축 이 부분은 이제 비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백사십 두가 있는데 성축 오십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어, 판매를 한다라고 보면은 일 년 키워가지고 건초와 배합 사료를 오 대 오로 주고 급이량은 체중의 사 퍼센트로 동일하게 주며 전체 사육두수 이백사십 두의 구성비를 감안하여 평균 한 마리당 급이량은, 어, 이십오 킬로그램, 오십 퍼센트 기준, 새끼도 있고 애미도 있으니까 그 중간치인 이십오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사십 두 곱하기 이십오 킬로그램 곱하기 사 퍼센트는 이백사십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이백사십 킬로그램을 사료를 먹는데 건초하고 배합사료, 뭐 이것도 오타인데, 어, 이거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오타를 저를 또 본 이상 꼭 고치고자 하는 또 뭐 성격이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고, 나중에 놔두면 나중에 또 못 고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배합사료, 배합사료를 다른 말로 뭐 농후사료라고도 하기도 하고 어, 하는데, 그냥 농후사료는 그냥 곡물사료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냥 편안하게 배합사료라 생각을 하시면은 뭐 간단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백사십 두 키우고 비육용으로 키우는 애들을 이제 먹는 게 얼마냐 하면은 일평균 일 킬로그램을 먹으며 건초 영 점 오 킬로그램, 배합사료 영 점 오 킬로그램 각각 그러니까 오백 그램씩 먹습니다. 건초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삼백이십 원 하면은 삼백육십오 일 하면 오만 팔천사백 원이고요. 월 사천팔백육십칠 원. 배합사료는 삼백칠십삼 원 곱하기 영 점 오 킬로그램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 하면은 육만 팔천칠십삼 원 연이고요. 그러면은 월 오천육백칠십삼 원입니다. 그럼 연간 따지면은 십이만 육천사백칠십삼 원이 되고 월 만 오백삼십구 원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백사십 두를 키워, 키우면은 평균 만 오백삼십구 원이 들어가니까 월 이백오십이만 구천삼백육십 원이고 십이 개월을 곱해주면은 삼천삼십오만 이천삼백이십 원입니다. 건초가, 건초 가격이 단가가 싸니까 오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조금 떨어지는데 금액으로는 천사백만 육천 원이고 배합사료는 천육백삼십삼만 칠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예, 뭐 비율이 거의 오 대 오지만 금액은 약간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어, 제가 말씀드린, 어, 기본 전업농 최초 모델인 농장 전체 사료비는 연간 오천사백팔십칠만 이천팔백이십 원이고, 어, 이거로서 이제 번식용, 번식용은 쉽게 얘기하면은 백이십오 도, 어, 걔네들 암컷하고 수컷 다섯 마리는 이천사백오십이만 오백 원이고 비육용은 삼천삼십오만 이천삼백이십 원입니다. 예, 건초 가격은 삼천삼십육만 팔천 원이고 전체 사료비 대비해 가지고 오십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배합 사료는 이천사백오십만 육천이백칠십 원으로 사십사 점 칠 퍼센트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제가 이제 원래 찾아내려고 했던 거는 건초 가격이 얼마나 되느냐, 배합 사료는 뭐 어쩔 수 없다라고 보고 제가 만들 수가 없으니까 건초 가격을 그러면 생풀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열심히 풀을 베어 가지고 뭐 말려 가지고 먹이든 뭐 다른 뭐 포드 솔루션이나 이런 걸로 가지고 뭐 했을 때 어느 정도가 될까, 얼마나 세이브할 수 있을까 차원에서 건초 가격을 한번 사실은 찾아내려고 했던 수치입니다.
그럼 이제 제반 관리 비용, 뭐 사료비 이제 한 오천오백 들어가고, 기타 뭐 전기세 뭐부터 해가지고 차량 유지비 기타 등등 했을 경우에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잡으면은 월 이십 두를 출하하면 금액이 마리당 사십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면은 원래 이제 월 수입이 한 팔백만 원 되고 연간 구천육백만 원 수입이 되고 되면은 칠천만 원이 나가니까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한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린 농장주의 일 년 연봉 이천사백, 그러니까 월 이백만 원 정도 월급이 나오는 정도. 이게 제가 이제 세우려고 하는 기존, 기존 모델이고요. 근데 실제 이제 마리당 출하 금액이 사십만 원이 돼야 하면은 출하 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이면은 킬로그램당 생축이 팔천 원 해야 됩니다. 근데 현재는 지금 육천오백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시뮬레이션에서 약간 오차가 있고, 오차라는 거는 사료비를 절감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생체가 오십오 킬로그램이면은 킬로그램당 칠천삼백 원, 육십 킬로그램이면은 육천칠백 원의 생축 가격이 돼야 하므로, 어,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전업농의 기본 모델에서 한 마리당 십만 원은 남아야 된다. 기본이. 그래야만이 한 달에 스무 마리 출하하면은 이백만 원이 내 월급으로 확보가 되고, 연간 하면 연봉으로 이천사백이 되고, 시골에서는, 어, 부부 두 명 정도는 다른 돈이 안 들어가면 먹고 살 수가 있다라는 정도, 그 정도의 어떤 모델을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려해야 될 사항은 생축의 킬로그램당 가격이 지금 뭐 오천 원, 육천오백 원인데, 그럴 경우에는 어, 사료비 오천오백만 원을 또 줄여야 되고, 그 다음 기타 관리비 천오백만 원을 줄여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십만 원 정도는 확보될 수 있는, 마리당 십만 원, 농장에서는 마리당 십만 원 정도는 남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